지난 시간 귀환자들 가운데 제사장 가문이 아님에도 제사장이라 속인 이들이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거짓으로 그렇게 속인 이유는 제사장직을 권력으로 본 것이고 결국 권력을 탐하는 욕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말씀처럼 욕심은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해서 거짓과 위선과 탈취 등의 많은 죄를 낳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욕심을 버릴 것을 거듭 촉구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우리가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고 했을 때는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상대방을 통해서 나의 유익을 얻으려고 그를 이용하거나 거짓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즉 나의 욕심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일 욕심이라고 한다면 나를 내어주는 사랑을 더 하고 싶은 마음이겠지요. 우리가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거짓 없는 사랑을 하는 것이 곧 악을 미워하는 것이고 선에 속하는 일입니다. 세상은 내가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탐욕과 거짓이 난무하고 심지어 일부 신앙인들조차도 그러하고 있는 현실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뜻은 당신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여지는 것이고 참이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하셨기에 날마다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거룩과 정직의 능력을 얻어야 합니다. 탐욕과 거짓의 존재일 수밖에 없는 우리 안에 참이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빛이 비추고 채워질 때 우리는 탐욕을 물리치고 거짓의 가면을 벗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도 주님처럼 자신을 내어주는 거짓 없는 사랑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으로부터 거짓을 이겨낼 수 있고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귀한 자들 대부분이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포로로 끌려간 곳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있는 그 지역입니다. 물이 풍부하고 비옥한 지역으로 최초의 밀농사가 행해지고 도시 문명이 세워진 곳입니다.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환경으로 본다면 이스라엘 땅보다 더 나은 곳이고 점차 제한적인 자유가 주어지면서 나름대로 생활 기반을 닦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유다 사람들이 정치, 경제, 문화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또 페르시아의 지배로 넘어가면서 더욱 자유로운 조건에서 풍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42,360명의 귀환자들은 그런 풍요로움을 포기하고 세상이 주는 혜택도 내려놓고 폐허로 남아서 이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황무하고 버려진 땅이 되어버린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일부 거짓의 무리들이 있기는 했지만 대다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만일 자기의 유익을 구한다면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유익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물론 귀환하지는 않았지만 물심양면으로 뒤에서 지원한 이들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그 거짓 없는 마음이 그들로 하여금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황무한 땅으로 가게 한 것이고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최선의 선택을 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버리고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거짓 없는 사랑 허락하여 주소서. 상대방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는 욕심과 그래서 그로 인해서 거짓과 위선과 그런 악한 행위들이 우리 가운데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진실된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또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주시옵소서. 사랑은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지만 그것은 오히려 손해가 아니라 최선의 선택임을 압니다. 주님, 그러한 사랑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